자, 잘됐다. 이번 판은 토스 강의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가리고 하도록 할게요. 짠. 자, 어떤 강의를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게임하기 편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물량 토스. 자, 일명 이 물량 토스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좀 최신 버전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전략이냐면 말 그대로 많은 물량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전략인데요. 흔히들 이 프로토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뭘 어려워하느냐, 테란전 할 때 뭔가 테란은 자리 잡고 마인 많고 이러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리고 observer로 마인 제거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 어떡하죠? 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전략, 상대가 뭘 하든 간에 할 수 있는 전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거는 기본 build 8pylon, 그 다음에 10게이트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라고요? 모른다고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그거는 따로 공부해야 되고, 아무튼 기본 빌드는 기본 빌드대로 이렇게 운영을 하되 중요한 거, 일꾼을 열심히 찍으셔야 된다. 열심히 찍는다는 거는 안 끊이고 찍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안 끊이고. 지금 막히려고 하죠? 이때 연타하고 있으라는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laughs> 열심히 일꾼을 찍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10게이트 이후에 11가스, 그 다음에 인구 13에 Cybernetics Core를 지어주면 되겠죠. 명호가 2,000원 감사합니다. 탱크?
보라한테 탱크 뽑지 말라고 말 안 했어요.
아, 필요 없어. 나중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그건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야. 자, probe 연타하고 있어야 돼. 그렇지. 자, 열심히 probe 찍어야 돼서 소리 외치면서 probe 찍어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은 이번 판은 노정찰로 할 거예요. 왜 why? 나 할 것만 잘하면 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노정찰로. 자, 13코어 이후에 15pylon. 자, 미네랄 캐주고요. 뭐야, 이거 가스 안 캐고 있었어. 사기꾼인데 저거? 당했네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참고로 이 빌드는 뭐 라만차에서 시전을 하고 있지만 투혼이나 서킷 브레이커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dragoon 하나 찍어주고 이제 사업을 해주면 되겠죠. 가스를 좀 안 캤네. 또 상대 위치 정도 나는 게 좋으니까 정찰을 갈까요? 사업을 눌러줍시다. 여기서 Singularity charge 업그레이드. 자, 그러면서 자, probe 21, 21에 nexus를 지어줍시다. 자, 앞마당으로 내려가서 nexus 짓도록 할게요. Dragoon은 하나 나오자마자 SCV 잡으러 가죠. 여기 색깔 바꿀게요. 난 이 색깔이 좋아. 옛날부터 하던 색깔이라. 21에 nexus 지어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는 돌아와서 바로 게이트웨이를 하나 더 늘릴 거예요. 여기다가 2인용 맵에서도 뭐 쓴다면 쓸 수 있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웨이 하나 늘려주고 일단 일꾼 쉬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Dragoon 하나, probe 하나 눌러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 하나, probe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4가 되거든요. 인구 막히니까 이제 pylon을 뚫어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왠지 느낌은 대각선이야. Dragoon 대각선으로 가볼까요? 아니다. 그냥 정찰 아예 안 할게요. 예. 나 할 것만 잘하면 되는 전략이기 때문에 나 할 것만 잘합시다. 아, 혹시 모르니까 1시까지만 정찰을 <laughs> 하긴 해야겠네. 아, 안 할게요. 아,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하지 맙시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2게이트에서는 Dragoon 2개씩 꾸준하게 찍어줍시다. 이렇게 Dragoon 2개씩. 그 다음에 probe도 열심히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앞마당 nexus 체력이 650 넘어갈 때, 체력이 650 넘어갈 때 본진에서 출발을 하면 됩니다. 몇 마리? 7마리. 자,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업그레이드 완료.
Probe는 이제 열심히 찍을게요. 5마리씩. Probe 5마리씩 찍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되겠다. 돈이 좀 부족하니까 Dragoon 또 찍어야 되니까. 자, probe는 2마리씩 찍겠습니다. 과감하게. 여기서 probe 열심히 찍어주면서 안 막히게 2마리씩 미리미리 예약 생산 계속 거세요. 이런 식으로 2마리씩 예약 생산 계속 걸어요. 그럼 6dragoon 때 이제 여기 멀티를 지어줄 미네랄이 쌓이거든요. 그러면은 6dragoon 딱 나옵니다. 6dragoon 나오고 나면은 더 이상 dragoon 안 찍고요. Nexus를 지어주고 여기 옆에다가 pylon으로 심시티를 좀 해줍시다. 잠깐만. 이거 나 pylon 심시티를 몰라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지으면 되겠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 좀 할게요. 잘 막혔네요. 자, probe 열심히 찍고 이제 다시 한번 dragoon을 열심히 찍어줍시다. 지금부터는 Dragoon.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완성되면은 dragoon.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는 꾸준하게 언제까지 찍냐면 인구수 한 90 될 때까지는 probe를 꾸준하게 찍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probe 꾸준하게 찍고 이제 미네랄이 이제부터 슬슬 남습니다. 그러면은 게이트웨이를 4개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probe 하나 죽었네. 4개까지. 자, 어이, 하나 죽은 거 너무 아까운데? 여기다 또 pylon 하나 지을까? Probe 열심히. 자, 완성됐으니까 본진에서 7마리, 앞마당에서 5마리에서 보냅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좋아요. Dragoon 열심히, probe 열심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부터는 probe가 잠깐 잠깐 쉬게 될 거예요. 왜냐면 와줄 곳이 너무 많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dragoon은 지금 이제 10마리인데 한 부대에서 한 부대 뭐 한 두세 마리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면은 probe를 또 이제 열심히 찍어주고 게이트웨이를 늘려주죠. 이번엔 6개째까지. 그러고 아둔을 지어줍니다. 이제부터는 zealot만 찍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부터 zealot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은 한 부대 좀 넘으면 충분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zealot만 찍고 게이트웨이를 10개까지 늘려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를 90까지 찍는다고 했으니까 90까지만 찍죠. 네, 여기까지만 찍고 게이트웨이를 10개까지. 하나 더. 자, 그리고 이제 zealot을 찍어줍시다. Zealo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200까지 zealot만 찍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00까지 zealot만. 바로 뭐 가스도 빼도 되긴 하는데 굳이 뺄 필요까지는 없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치 찾아야 되니까 위치 좀 찾도록 하죠. Probe를 보낼까? 이걸로 정찰을 합시다. 보통 상대가 어디 있는지 정도는 느낌이 와야 되는데 전혀 모르겠네. 인구 안 막히게 pylon 2개씩. 이제부터는 zealot만 누르면 되니까 편하죠? 하나씩 눌러보면서 비어있는 게이트웨이에서 zealot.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을 뭐 곳곳에다가 하나씩. 아유, 한신 아니네요. 7시인가 그럼? 몇 점 되냐고요? 이거 1850인가? 자, zealot zealot zealot. 여기서 열심히 Pyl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zealot. 아니, 온통 zealot만 찍어주면 돼요. 단 여기서 이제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중첩해서 찍지 말고 비어있는 게이트웨이를 잘 찾아가지고 하나씩 찍어줍니다. 그죠? 어렵지 않죠? 자, 비어있는 게이트웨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서 뭐야, 01업까지 해놨네. 5시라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그죠? 상대는 5시에요. 자,
업그레이드 완료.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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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ylon, pylon, zealot, zealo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열심히 뽑으면은 여러분들 뭐 한 11분 정도, 뭐 12분 정도 200을 채울 수 있어요. 그죠? 열심히 뽑아봅니다. 이제 10분 넘어갔고요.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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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열심히 번갈아 가면서 눌러보면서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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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zealot, zealot, zealot,
부족합니다.
zealot, zealot, zealot.
부족합니다.
포지 안 짓냐고요? 예, 안 짓습니다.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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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도대체 상대 뭐하고 있지? 예, 그냥 6시 먹고 이렇게 째고 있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zealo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자, 200입니다. Let's go. 5시. Let's go. 번호 지정 1도 안 했어요. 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자, zealot. 달려 달려 달려. 그냥 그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zealot만. 생각보다 많단 말이야. 이것저것 하다 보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게 늘 생각하지만 이 빌드는 정말 일꾼 찍는 거의 힘이라고 해야 되나?
운장이 형 게임 잘 보고 있습니다. 자주 놀러올게요. 히읗.
예, 뭐 6시로도 병력 좀 보내주면 좋겠죠, 얘네들?
아군 전설이
아, 저 내가 왕이 될 상인가님 3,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운장이 형 게임 잘 보고 있습니다. 자주 놀러볼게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업그레이드 하고 있네요. 자, 한번 깨뜨려 볼까요? GG.
여기도 적당하게 SCV 괴롭혀줍니다. 정면 더 때려보죠. 팩토리 이렇게 많은데 왜 병력이 없었을까? 그거는 이제 팩이 완성됐다는 거죠. <clears throat> 짜잔, 1900점.